네, 오늘 윤광순 회장님 그리고 김순자 한올의 우리 경로당 회원님 세 분, 무려 세 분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 카메라 보시면서 우리 팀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는
<laughs> 언니가 하세요. 예. 예, 먼저 하셔도 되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백운 제일파크 회장 윤강순이라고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이렇게 모시고 나왔는데 한번 추억을 만들고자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어쩜 저렇게 말씀을 교양 있게 하세요. 네, 우아하십니다. 또, 예, 우리 옆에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저는 남구 제일파크에서 나왔습니다. 심사 여러분, 선생님 잘 봐주세요.
아유, 이렇게 심사위원님께 잘 보이면 점수가 높아지는지 알고 있어요. 네, 우리 또 마이크 한번 주시면은, 네, 자기소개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우리 회장님
제일파크
예, 윤광순 회장님.
제일파크 백일동 이백칠 호 <laughs> 저
<laughs>
한오래입니다. 한오래.
한오래입니다.
한오래 선생님.
예, 우리 회장님, 총무님 정말로 잘해주셔요, 우리를.
네. 그래요.
예, 하여튼 모두 건강하시고 잘 봐주십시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긴장 많이 되시죠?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세 분이 제일파크 경로당에서 나오셨는데 제일 왼쪽이 한오래, 한오래 선생님, 가운데가 우리 윤광순 회장님, 그리고 제일 오른쪽이 아까 이름을 말씀 안 하셔가지고 김순자 선생님, 이렇게 세 분께서 오늘 어떤 노래 불러주시겠습니까?
꽃피고 새 울면.
예, 꽃피고 새울면이라는 노래를 불러주실 텐데 노래 부르실 때는 마이크 좀 가까이 대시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세 노래자랑 첫 번째 곡 꽃피고 새울면. 어머, 두 분, 두 분 부부세요?
예, 부부입니다.
야, 오늘 컨셉이, 컨셉이 굉장히 화사해요. 예, 우리 아버님은 파란색으로 아주 시원시원한 색깔을, 색감을 맞추셨다면은 우리, 어, 여자 와이프, 우리 어머님께서는 노란색과 하얀색으로 아주 그냥 산뜻한, 예, 산뜻한 뭔가 봄과 여름을 함께 마주칠 수 있는 그런 복장을 하고 나와주셨는데 오늘 어떻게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셨습니까?
저, 더 나이 먹기 전에 추억을 한번 만들고 싶어서 처음 출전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보니까는 제가, 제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어르신 같지는 않으세요.
예, 육십구 세입니다.
아, 어쩐지 육십 대시구나. 어쩐지 이렇게, 어, 뭐랄까, 새싹처럼 파릇파릇하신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또 우리 선생님은 또 어떤 또 각오로 참여를 하셨습니까?
어, 저도 어, 결혼 생활 사십이 년 됐는데요.
사십이 년.
예, 남편하고 좋은 추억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어머 세상에. 예, 두 분이 정말 신혼부부 같으세요. 신혼부부 같으셔가지고 두 분이 사랑을 서로 많이 하, 하시니까는 두 분 다 하나도 그냥 나이가 들어 보이시지 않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거의 삼십 대 같아요. 삼십 대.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어떻게 이렇게 그 참여를 해주셨는지 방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어떤 각오로 오늘 노래하시겠습니까?
어, 아주 활발하고 씩씩하게 나이 나이 먹은 티 안 나게 이렇게 씩, 씩씩하게 해보겠습니다.
활발하고 씩씩하게, 나이 먹는 티 안 나게.
예, 예,
좋습니다. 오늘 으뜸이요 남구티비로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어, 에너지 많이 남겨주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이별의 부산 정거장
예, 이별의 부산 정거장.
좋습니다. 어, 두 분이 이렇게 굉장히 사랑하시는데 <laughs> 또 노래는 이별이라는 주제를 선택을 하셨는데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두 분은 친구, 친구분이신가요? 동네 친구? 네, 동네 친구로 이렇게 활동, 어, 오늘 참가를 하게 되셨는데 여울목이라는 팀명을 한 이유가 뭘까요? 마이크 한번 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울목이라는 팀명은.
예. 네. 예. 한, 두 분이서 사이좋게 하십시오.
예, 서로가 쉬어가면서 천천히 인생을 살아가자는 의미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서로가 네. 천천히 쉬어가면서. 크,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활동 이렇게 활, 참가하게 된 계기도 천천히 한번 쉬어가기 위해서 또 우리 시청자분들 쉬어가는 코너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 것 같은데 오늘 특별히 색소폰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색소폰. 오늘 색소폰 혹시 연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얼마 안 됩니다.
예, 얼마나 되셨을까요?
한 십여 년.
<gasps> 얼마 안 되네요. <laughs> 예, 무려 십일 년.
예.
네.
근데 오늘 제가 좀 긴장한 것이 어, 자막이 그 곡이 안 나오고 가사만 나와놔서 조금 그것이 좀 예, 훈련이 안 되어가지고 좀 그것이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또 이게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시더라도 이렇게 카메라 앞에, 심사위원님 앞에, 그리고 우리 다른 많은 분들 앞에 서 있으면 긴장이 되니까 또 깜빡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혹시라도, 혹시라도 실수를 하더라도, 어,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선생님께서는 너무 또 개의치 마시고 편안하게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자 그럼 일단 곡 한번 들어볼까요?
예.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곡 듣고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끝나고 계속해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인생을 쉬어가자는 의미로 여울목이라는 팀으로 오늘 진월동에서 친구 두 분입니다. 노상익, 윤자옥 두 분이서 참여를 하셨습니다. 흑산도 아가씨를 또 색소폰 연주에 맞춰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이를 더하고 더해서 백 세만 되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백 세 노래자랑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왼쪽으로 한 칸만 조금 더 오시면 세 분 잘 나오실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어, 먼저 한 분 한 분 마이크 잡고 입도 좀 풀 겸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월 일동에 사는 양해봉입니다.
저도 주월 일동에 사는 양시후입니다.
아, 씩씩해요.
어, 저도 주월동 사는 조기님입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손주죠?
예.
이야, 오늘 또 이렇게 손주가 이렇게 방송에 노래자랑 같이 나왔는데, 어, 우리 손주 어떻게 이렇게 섭외를 할 수 있었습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서 저도 따라갔어요.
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신다고 하니까 우리 손주 양시우 군이 따라가겠다고. 아, 그렇구나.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세 분이서 노래 같이 불러줄 거고, 노래는 일편단심 민들레야 준비해 주셨는데, 예. 네, 다시 어떤 노래 하시기로 했어요?
장춘당 공원을 할 거예요.
장춘당 공원?
그리고 아, 얘기 따로 할 수 있게끔 해준다.
예, 그럼 따로 또, 따로 또 해드릴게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준비하신 곡이 어떤 곡이라고요?
그리고 아까 장춘당.
장춘당고.
장춘당 공원?
예.
네, 좋습니다. 참, 장춘당 공원도 듣고, 그다음 우리 아이 노래도 또 특별히 한 곡 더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 갈게요. 아, 야, 우리 장홍대님 오늘 옷을 굉장히 멋있게 입고 오셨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코디, 코디 옷 누가 이렇게 해주셨습니까?
아, 그냥 제가 잘했습니다.
마이크 가까이 대시고. 네. 아, 평?
일단 우리 딸이 좀 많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해, 해, 입으라는데 입었습니다.
네. <laughs> 우리 와이프분께서, 아내분께서, 예, 코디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우리 남편분 이렇게 멋지게 옷을 이렇게 해주신 것 같고, 우리 아내분도 바지가 진짜 이렇게 서로 짝, 짝 맞춤이 딱 돼요.
어.
예. 오빠예요? 예, 아, 이게 부, 부부가, 부부라고 써 있어가지고.
어.
예, 예.
아니, 그 잘못된 것이고, 음, 제가 노래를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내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
네, 네. 네. 매니저로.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장홍대님과 그리고 매니저 겸 코러스로 같이 우리 김희정님께서 참여를 해주셨군요. 네, 일단 자기소개 한번 그러면 멋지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장홍대님부터 자기소개.
그 자홍대입니다.
네.
선수한 아파트에 있습니다.
네. <laughs> 자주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김희정님께서도.
김희정입니다.
네.
열심히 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인사말이 좀 짧아서 시원시원한 것 같아요. 자, 두 분, 오늘 오빠, 동생, 또 가수, 매니저 겸으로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울어라 기타줄. 함께 들어볼까요? 좀 떨리세요?
아, 뭐 항상 떨리죠.
항상 떨려면 이렇게 기지개 한번 펴세요.
네.
기지개. 기지개 한번 쭉 펴시고, 예, 어깨도 한번 돌려주시고. 자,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